완전히 리얼이다. 완전히 리얼. 이런 거는 또 처음 찍네. <laughs> 네, 참. 우와. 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어, 오늘은 저 구독자님께서 오셨는데 제가 조금 늦었습니다. 지금 죄송하게 생각하고 빨리 가봅시다. 고! 아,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부산에서 오셨습니까?
빈손으로 오기 좀 그래가지고 와이프 예, 부산에서 왔습니다.
와.
차 이번에 뽑은 것도 봤는데
<laughs> 아, 앉아 한 일 년 되지.
랩핑도 하신 것도 봤고 했는데 그쵸, 약간 좀
예. 색깔이 조금 다르네. 이건 조금 푸른빛이 좀 나고, 요거는 완전히 좀 연한 그레이.
네네 네네 약간 회색.
예. 자세는 지금 막 딱 써서 하고 딱 썬팅하고 제가 제법 선택을 좀 해갖고 했습니다.
그니까요, 이게 예. 네네 네네.
오.
차 뽑으면서 그 삼십 퍼센트 그 할인 쿠폰 들어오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걸로 해가지고 그냥 휠 그냥 감성으로 그냥 엠블럼하고 그냥 삼십 주년 엠블럼 그냥
음. 감성? 어, 이거를 해봤네.
한 삼십육만 원 줬던 것 같습니다.
예.
그 휠
삼십육만 원. 아, 엠블럼만.
엠블럼하고 앞뒤 엠블럼하고 예, 휠은 안 바꾸고 휠은 아무것도 보상 안 됐습니다.
아, 휠을 바꾼 게 아니고.
네.
음, 그러면 캘리퍼도 원래 이거예요?
예, M 스포츠 프로여가지고 그 빨간색으로 되더라고요.
지금? 아, 신, 신차 샀습니까?
예, 그 팔월 이십칠일에 점에서 네,
내라 붙는데 그래. 제목은 엑스 쓰리
그냥 M 스포츠 프로입니다. 네, 사륜입니다.
이십 아이 사륜? 그러면 저번에 그 GV70 후륜 그 구독자님 오셨는데 내가 진짜 차 좋다 했거든요.
네, 네, 봤습니다. 그거
어, 그거 비교도 좀 되겠네. 큐.
비교가 될 텐데, 근데 뭐 마력이 백팔십사 마력으로 네네 이십, 이십 아이여가지고
아, 백팔십사 마력. 그래도 또 비엠은 마력보다도 이게 그렇죠.
제, 제트에프 미션이 또 있지 않습니까? 네.
미션의 이 최적화가 워낙 또 잘 시키니까 얼마나 더 질이, 마력을 떠나서 나는 마력 그 그렇게 중요시 안 여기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
어, 이거는 오백십 마력이지만은 <laughs> 마력을 크게 중요시 안 여깁니다. 진짜 백오십 마력으로 아래께 골프 그래 내가 극찬했잖아요.
네네. 아, 그것도 봤습니다.
마력보다도 어, 차량의 전체적인 밸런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걸 봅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
충분합니다.
<laughs>
백오, 이백 마력만 돼도. 일단 그럼 한번 타보시죠. 뭐가 문제인지 그때.
네네네. 네네네.
예. 자, 야, 따야. 음, 뭐 신차니까.
네네네.
예.
한 육천, 한 사백 정도 탄 것 같아요.
어, 뭐, 뭐, 뭐 볼 게 있겠습니까?
지금 세 달 조금 네 달째거든요. 네.
그 변속기라든지 이런 거는 당연히 좋을 것 같고.
<laughs> 네네네. 네네.
그런데 뭐가 그 문제, 내가 옷 좀 벗고, 예.
네네네네.
좀 잡아주실랍니까?
네.
예. 전라도 계신 것 같은데.
네, 본가는 광주고요.
예.
이제 결혼도 하고 직장이 부산에 있어가지고 올해 사월에 결혼하고, 네네네.
음, 음. 부산에서 이제 거주하고 계시네요.
네, 부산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예. 요즘 또 우리 이제 저번에 순천 분도 오시고 전라도 분들이 또 금아 형님 사투리를 또 좋아하시고.
네네. <laughs>
<laughs> 와, 아이들 좋고 일단 고급유였습니까? 그런 거나.
아, 고급유는 안 쓰고 이천 씨씨다 보니까 말이 좀 많더라고요.
어. 예, 예. 와예.
그래가지고 고급유를 넣으면은 이제 연비는 뭐 좋다고는 하던데 솔직히 뭐 고출력 차가 아니다 보니 엔진 오일만 그래가지고 오천 킬로미터 정도에 한번 갈았습니다.
예. 예, 안 해도 됩니다. 자. 예. 음, 잘했네. 야, 역시 제트에프 미션, 이거는 기아 체결 느낌이, 와, 거의 약간 아래서 좀 체결 느낌 좀 있긴 있지만 정상적인 범위다.
네. 네네. 네네.
이상 있는 게 아니고. 그래, 왜 이게 뭐 그때
소음 때문에 세차 차를 받고 나서는 이제 제가 신이 났는지 뭐 잘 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소리가 안 들렸었었는데 소음이 삼 주 정도 타다가 보니까 노래를 좀 크게 틀고 이제 흥겹게 그 출퇴근을 하거든요.
소음, 무슨 소음이에요? 예. 예. 예.
근데 어느 순간에 뭔가 그 운전석 쪽에서 그 벨트 B필러 쪽 라인에서 달그닥달그닥 스프링 튀는 소리처럼 좀 들리더라고요.
스프링 튀는 소리처럼?
tensioner 이거 안전벨트를 주행하면은 잡아주지 않습니까?
예, 예. <clears throat> 예.
그쪽에서 소리가 좀 나는 게 이제 제가 확인을 했는데 딜러한테 이제 연락을 하고 나서 서비스 센터에도 그 입고를 한번 시켰었거든요.
음.
서비스 센터 쪽에서는 이쪽에서 뭐 나는 거는 뭐 쭉 약간 두루뭉실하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뭐 잡아주진 못하고.
예.
근데 그 여기 하이패스 라인 쪽에서 해가지고는 소리는 난다. 조수석 라인에서 소리는 난다.
음.
근데 제가 말한 그 부분에서는 별 말이 없더라고요. 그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좀 답답해가지고 솔직히 신차를 샀는데 이제 소리가 나니까 이제 스트레스가 좀 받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금아형님 제가 또 이제 구독자인데 답답해가지고 이제 메시지를 보내게 된 지금 사연입니다.
음. 음, 음. 네네. 음.
네.
그래, 어느 때에 어떤 소리가 나는지.
네. 이게 요철이나 뭐 저속 주행이든 고속 주행이든 났었는데 운전석에서 저번 주에 본가를 좀 다녀왔었는데 다녀오고 나서 지금 한 오, 소리가 운전석에서는 안 나거든요.
예. 예. 소리가 나.
조수석에는 한번 좀 이제 들어보시면은 뭔가 좀 탈리는 소리가 한번 네, 그 약간 딱딱딱딱딱딱딱 네.
음. 털리는 소리? 등등? 아, 그거 짜증나는 소리인데.
네, 그래서 한번 좀
안 좋은 노면 위주로 가야 되겠네, 그러면 오늘.
네, 한번 그래도 네, 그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조수석에는 처음 탔거든요.
예.
와이프도 운전을 하지만은 제가 이제 보통 운전하는데 와이프한테는 제가 물어봐도 이 소리를 못 들어, 못 듣더라고요.
예, 예. 아, 그렇죠. 본인이 꼽힌 소리가, 이 차의 소리가 얼마나 지금 많이 납니까?
그쵸.
타이어 소리, 지금 바람 소리, 지금 네 개에만 지금 <laughs> 버스 소리부터 해가 오만 소리가 다 나는데 그 소리를 포커스를 못 맞춘다니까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요. 이게 답답해가지고 그래서 와이프가 하는 말이 아 그러면 유튜버 금아님도 그러면 못 들으면 어떡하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내가 못 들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요. 그럼 모른다. 나도 망하는 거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내려놓고 타야 되는데 비엠더블유가 자체가 좀 소리, 소리에 대해서는 오 시리즈도 뭐 살 때부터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지금도 나는데 잊어버리고 그냥 잊어버리고 타면 뭐 완전 좋고 그 꽃피부 못 타고 팔아야 돼.
네네. 그쵸. 그렇더라고요. 몰랐. 네네. 네네. 있고, 예. 네네. 네. 네네네.
야, 많이 부드럽네 차가.
네.
지금 서행에서는 비엠더블유도 많이 부드러워졌다, 차가.
아, 진짜요? <laughs>
예, 좋습니다. 너무 빡빡한 것보다 다 이 정도가 좋아요.
네.
G, 지브이 칠십 이 점 오 티 후륜 그거, 와, 내가 극찬을 했는데 그 차가 아마 육천만 원대라 했었거든요.
네네. 네네네.
이 차는 칠천만 원대입니까?
이게 출고가는 칠천구백삼십입니다.
칠천구백 예.
네, 출고가는.
이십 아이가?
이 이십 아이가 M스포츠 프로가 출고가가 칠천구백삼십인가 이십인가 그렇습니다.
와, 좀 너무 그 비싼 거 아닌가?
근데 비엠더블유는 또 할인이 있지 않습니까?
예, 할인을 뭐 해줘도 너무 비싼 거 아닌가?
네네. 약간 이십 아이인데 좀 그런 감은 좀 없잖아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엑스 쓰리 중에서 어떤 모델들이 있나요? 엑스 쓰리 엠.
M이 있고 엠 사십 아이 페이스리프트가 이제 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예.
그러면은 엠 오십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엠 오십.
네네네. 그리고 나서 이제 엠 삼십이가 있고, 저번에 한번 그 금아형님 유튜브에 삼공이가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국내는 삼십아이가 안 들어오더라고요, 이상하게.
네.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십 아이, 이십 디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면 고속도로 위주보다도 총길을 한번 가봅시다.
네네. 네네네. 어디든 뭐 일단은 뭐 좋습니다 지금.
예, 예. <laughs> 그래가 나중에 뭐 고속도로 한번 올려가지고 그 말이 한번 갔다가.
<laughs> 네네네. 네.
야, 역시 핸들 쫀쫀하네.
아.
좋다. 이거는 코일 서, 서스펜션이다 아닙니까?
이, 이게 무슨 어댑티브 서스펜션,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전자식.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전자식의 스프링.
네.
에어 스프링이 아니고. 그래서 아, 좋네. 기가 막히네.
이게 또
소리. 소리.
까일까봐 저는 <laughs> 약간 긴장하고 있었는데.
아, 예. 차는, 차는 좋아요. 또 직진성하고도 나중에 좀 봐야 되겠지만.
아, 네네.
지금 와, 나 소리를 지, 지금 안 들립니까? 지금.
아, 지금 안 들려요.
안 들리는데 아예? 좀 더 안 좋은 놈이나 한번 가볼까?
저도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다 들어보려고 지금 귀를 기울이고 있는데.
예. 안 들리지?
네.
어느 위주로 가야 소리가 들리겠노? 이게. 아.
어, 예, 예. 들리죠? 예, 예, 예. 이거 맞습니다. <laughs> 이거 맞습니다.
<laughs> 다르르 다르르 뜨네, 안쪽에.
<laughs> 네, 이거, 이거.
저런 데서 나는 소리 아닙니까?
그, 이쪽 그 셋업, 네, 맞습니다.
이런 데서? 저, 저거를, 저런 걸 한번 빼보지. 어, 오케이, 오케이. 요런 것도 빼보고.
이것도 전,
요런 데, 요런 데.
어, 지금도 나지 않습니까? 뚜두두두. 네.
이 잡을 수 있겠는데 이거는?
어, 제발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그 비엠더블유 네, 서비스 센터에서 그 하이패스 라인에서도 날 수 있다라고 해서 제가 네,
아, 예. 예. 예, 예. 그렇죠. 큰 소리 아닌데 이거 큰 소리. 옅, 옅은 소리인데 옅은 소리.
이게 이제 저를 이제 계속 운전 중에 떨떨떨떨 떨리는 소리가 나니까
맞아, 맞아. 하이패스 제가 한번 빼보세요, 제가.
카드를 빼볼까요?
예.
그래도 지금 나.
예. 나네.
네. 커뮤니티가 이제 크게 있잖아요. 그 비엠더블유랑 엑스매니아 뭐 이렇게 있는데 비엠더블유 쪽에서 유명한 블랙박스로 유명한 성지, 거기서 제가 이 블랙박스를 시공을 했거든요.
예, 예.
비엠더블유 센터 쪽에서는 이제 블랙박스도 있으니 한번 전화를 한번 문의를 드렸는데, 만약에 흡음재가 만약에 없었어도 본인은 이제 흡음재를 감아서 넣었을 거다, 무조건 원칙이.
예, 예. 음.
그래서 블랙박스가 아닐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었거든요. 가-, 제가 직접 가진 않았고.
음. 일단 저 본네트 한번 열어, 열어보시겠습니다. 네. 일차원적인 소리.
네.
여기 많이 나요, 여기.
아, 예.
나도 이거 비엠 수리 갔다 왔다가 와, 안 나던 소리가 막 며칠 동안 나갖고 잡았는데 플라스틱 키가 하나 빠져 있더라.
예.
그거 낀 거니까 괜찮아졌어요. 요, 요, 요래 잡는 겁니다.
아, 네네.
요쯤이나 여기서 나겠네. 음.
이게 노면하고 흔들리면서 털리면은 그런 소리가 이렇게까지 앞으로 이렇게.
예, 그렇죠. 여기, 여기가 가장 크겠네, 여기가.
아, 좀 따로 쪼여야 되는 그게 있, 있을까요?
장가,
뭐가?
뭐, 밑에 이제 뭐 양면 테이프나 이런 걸로 이제 그걸 좀 해야지.
네. 네.
어, 오케이.
네. 전혀 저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laughs> 그게 이게 경험 아닙니까, 경험.
<laughs> 전혀 생각을 못했습니다.
이게 밭에까지 와가지고 이거. 그러니까 여기서도 나다가 저기서도 난다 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안전벨트를 잡을 때 그 텐션이 이렇게 순간 잠기자, 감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고정될 수 있잖아요, 안전벨트가.
예, 예, 예.
그걸 잡고 흔들면은 그 소리가, 그, 그 스프링 소리가 계속 들렸었습니다, 원래.
따까닥 따까닥 나지?
네.
아, 예, 오케이. 들리다가 안 들리다가도 합니다. 어, 일단.
<laughs> 어느 순간 지금 안 들린 지가 한 오, 육 일, 육 일, 일주일은 안 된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덜덜덜 나니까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이제 바닥에, 바닥에 핸드폰도 요 좀 놔둘게.
네. 네네. 네. 네네네. 네네네네네. 네.
이거는 괜찮은 것 같고.
이게 안 들렸으면은 저도 되게 난감했었을 것 같은데 또 나가지고 그 요철이 튀면은 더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요 좀 바퀴를 좀 자주 자주 대놨고.
네.
한 개 더.
더 갖고 올까요?
어, 몇 개 더 있으면 좋죠.
몇 개가 필요하실까요?
자, 보이소.
네.
<laughs>
<laughs>
일단 댐퍼를 만들, 만들어서 최대한 이렇게 한 개 더.
네네.
잡으면, 잡으면 대박인데.
여기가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잡으면 대박인데. 댐퍼를 만들어서 일단.
센터에서 못 잡은 걸 잡, 잡는 거니까 또.
댐퍼만 만들면 되는데 뭐 못 잡을 게 뭐 있노. 한 개 더 보세요. 어차피 뭐 유틸리티 장갑 이런 거 사면 되지. 안 그렇습니까?
예. 많습니다. <laughs>
완전 리얼이다. 완전 리얼. 이런 거는 또 처음 찍네. <laughs> 네, 참. 뭐 안 돼도 어쩔 수 없고.
예.
원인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맞습니다.
자, 이제 한번 타봅시다.
예.
댐퍼를 지금 이 정도면 만들어 놨어요.
예.
이 닫아주이소. 예. 한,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이제 타고 고. 비세요. <laughs> 자.
제발.
<laughs> 안 나죠?
예.
아직까지는.
<laughs> 네.
안 나네. 안 나지?
네, 일단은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만 없으면 진짜 세상.
어, 세상 다 가진 느낌 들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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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안 나지요?
네.
안 나죠?
제발.
안 나네. 나나.
나는, 저는, 나는 것 같은데.
예. 음.
어? 어, 좀, 예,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지금은 어, 아예 안 납니다. 안 나죠?
네.
이 정도면 뭐 안 나는 거 아이가?
이 정도면은 뭐, 네.
예. <laughs> 조금 나긴 나는데 그 소리가 좀 더 작아졌어.
네. 이게 그쵸.
다행이네.
아,
그렇죠? 안 그러면 이거 뭐 차 뭐 문짝에서 나는 긴가, 아니면 대시보드 안에서 나는 긴가, 원래 이렇게 뭐 같이 만드는 긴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다 이가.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일단 판명은 내렸으니까 안 나잖아 지금.
네, 맞습니다. 네네. 그쵸.
이 정도 조용하면 뭐 약간 나긴 나.
네네네. 약간 지금, 지금도 약간 나긴 했는데.
이런 거는 서비스에서 조금만 관심 가지면 두 명만 안에 타면 다 되는데.
근데 중요한 게 타서 그 주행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근데, 예, 근데 못 잡았어.
어, 근데 못 잡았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블랙박스 배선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다라고만 했지.
참, 내가 미치겠네. 이렇게 찾는 겁니다.
아, 이게 진짜 쉽지가 않네요, 근데. 아, 네네.
아니 잡아보면 쉬운데 못 잡으면 이거는 이제 차 팔 때까지 스트레스가 예, 받는 거고, 어쨌든 간에 뭐 원인을 알았으니까 지금 백 퍼센트는 해결 안 돼도 구십 퍼센트는 해결됐잖아요.
그니까요. 계속 가는 건, 네네. 네네. 네네네네네. 네네.
맞죠? 오늘 여기까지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예, 마, 괜찮습니다. 네.
뭐 만족합니까?
네네네네.
찾아와서 부산 서비스센터 갔는데 못 했다.
네네네. 어, 네. 네네, 맞습니다.
금아 형님이 찾아냈다.
네네네.
원인은 다행입니다.
네.
그래도 아이고 나는 막 이, 이런 거 소리 진짜 까다롭거든요. 안 잡히고 그분들도 내 이해를 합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
한 끗 차이입니다. 한 끗 차이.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찾기 위해서 많은 경험과 이런 걸로 해서 잡아내야지.
네네.
그 댐퍼들 나중에 저거 다 빼내고, 알겠지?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런 잡소리 이런 게 있으면 이 영상이 이런 식으로 찾아가면 된다라고 아마 도움 되실 겁니다. 뭐 별거 아니지만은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어, 이 차는 좋아요.
네.
그냥 과하지도 않고 마력은 조금 딸리지만 그래도 핸들링이라든지 이런 게 뭐 옛날 비엠보다는 부드러워졌지만 아, 쫀득하다.
네네네. 그쵸. 네네. 네. 네네.
어, 그 정도. GV70 그 후륜과 비교했을 때는 음, 가격 차이가 천오백 뭐 한 이천 정도 나면 와 지브이 칠십도 괜찮다.
네네. 한번, 음,
어, 후륜이.
네. 네.
아니 그 뭐 당연히 좋겠지. 더 쫀득하고 이랬지만 둘 다 좋습니다.
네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번 뭐 타보라고요. 한번 가보말이 한번 해줄까요?
가- 한번, 네.
어, 가봅시다. 그럼. 삼이공 아이 그 요번에 왔었거든요.
네.
투어링.
네.
그 차보다는 변속감이 조금 느린 것 같아요. 그거는 스-, 그 승용차라서 그렇나 더 빠르나.
음,
아무튼 스포츠 모드에서 조금 더 제테프가 느리네.
네.
아 진짜 빠르더라고. 출력은 조금 약하다.
음, 맞죠. 맞죠. 예, 맞습니다. <laughs> 우와.
<laughs>
<laughs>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느낌.
순간 땀, 예, 아, 순간 땀나네요, 막.
짜릿합니까? <laughs> 아, 밸런스는 기가 막힌다.
<laughs> 어, 이게 소리가 안, 타이어 슬립이 안 나, 소리가.
지금 겨울이고 해서 제가 max까지 안 한 겁니다.
네, 네. 아, 네네.
그리고 타이어가 신차고 하니까 너무 접지력이 좋으니까 skid 소리가 또 적게 나고 약간 슬림은 있어요 지금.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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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습니까? 음.
예, 슬림은 있는데 skid 소리가 그렇게 많이 안 나네.
<laughs>
타이어마다 다 다르거든요.
네네네.
어떤 타이어들은 억수로 많이 나고, 음, 백 퍼센트 한계치까지 하면 이 새 차인데 이제 육천 킬로미터 탔는데 처방하면 못 잡히고.
네네네. 어, 음. <laughs> 네.
맞잖아요. 이 정도만 타도 뭐 충분하지. 밸런스만 알 수 있고.
와.
근데 이 정도만 타도 이렇게 못 돌아가는 차들 많아요. 특히 GV80 절대 못 돌아갑니다.
아. <laughs>
지브이 칠십은 기가 막힙니다.
네네.
후륜이라서 더 약간의 그 모션들이 더 좋았어요. 이 차는 사륜.
네네네. 네.
사륜이지만 완전히 뭐 understeer 하나도 안 나고 오버 성향도 크게 안 나고 정말로 딱 사륜의 그 본질적인 뉴트럴 그렇게 돌아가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따봉. 이십아이도 이렇게 탈 수 있다. 어, 이십 저키가 있으면 에이 시저 뭐 이십 저거 살 빼야 내 같으면 뭐 산다 그런 거 안 해도 된다. 이십만 해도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약간 진짜 약간 우측으로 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딱, 우- 네. 우측, 예, 예, 네네. 네네네.
이거는 좀 더 타다가 한 만 킬로 정도 타다가 다음에 alignment를 한번 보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굳이 안 봐도 돼요. 지금 정상적인 범위인데 완벽하지는 않다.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만약에 백 퍼센트가 완벽하다면 한 막 구십, 한 팔 퍼센트 정도 된다.
네.
아시겠죠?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뭐 이 정도만 하면 안 되겠습니까?
네, 마- 됐습니다. 아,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스글스글해 좋네.
아, 똥 조심, 똥, 똥 조심하십시오.
인스타에 피했습니다.
그, 저, 예,
그 좋은 시간 되시고 오늘 데이트 잘 하시고 잘 타이소.
예, 예, 고맙습니다.
차 좋다. 예.
좋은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오, 케이크다.
어, 세상에.
이야,
대박.
맛있네. 음, 맛있지? 특이한, 특이한 극이네.
음,
부드러운 게 아니고, 맞지?
맛있다.